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한국의 청년층 사이에서요, 기존 정치권 전반에 대한 실망이 확산되는 가운데 일부 청년들이죠. 자유대학입니다. 자유대학 학생 청년들. 그러니까 자유대학이라는 것은 뭐 학교가 있는 게 아니고요. 전국의 대학에 다니는 그런 학생들이 하나의 그 커뮤니티를 형성한 겁니다. 그래서 Freedom University, 소위 자유대학으로 불리는 이들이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민단체를 중심으로 결집하고 있다고 BBC 영국 방송공사가 보도를 했네요. 그 내용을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영국 방송공사 BBC는요, 최근에 한국 사회를 다룬 기사에서 2030 젊은 학생들이 정치와 사회 전반에서 자유와 공정이 약화되고 있다. 그러면서 기존 정당, 그러니까 여당이 어딥니까? 더불어민주당이 되겠죠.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신뢰를 거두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과거 청년층의 지지를 받아온 민주당에서도 젊은 청년들이 실망감이 적지 않게 표출되고 있다는 점에 주목을 했습니다. BBC에 따르면요, 자유대학은 실제 대학기관이 아닙니다. 전국의 여러 대학생 젊은이들이 그냥 자유대학이라고 하는 그런 커뮤니티를 만든 겁니다. 표현의 자유와 공정 경쟁, 반권위적 가치를 내세우는 청년 중심의 집회 시민단체 성격의 조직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단체는 서울 도심을 비롯한 주요 지역에서 집회도 하고 강연도 하고 토론 형식의 행사를 열면서 청년들의 참여를 이끌고 있는 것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이들 중에는 윤 어게인을 외치고 있지요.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그 12.3 비상계엄의 그 당위성을 어필하고 있는데요. 이 자유대학 학생들이 부정선거 척결을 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CCP out, Stop the Steal을 외치고요. 부정선거 그리고 이재명 내려와라. 부정선거로 당선됐으니까 가짜 대통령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들이 지금 전국에서 집회를 하고 강연하고 토론도 하면서 청년들의 그 참여를 이끌고 있는 조직으로 우뚝 섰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보도는 자유대학에 참여한 청년들의 목소리를 인용해 이들이 정치권이 청년 세대의 현실적 문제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느끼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이 젊은이들은 주거 비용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높은 주거 비용. 그리고 서울에서 집을 한 채 살려면 1년에 연봉 1억 원, 1억 원 받는 사람이 한 푼도 안 쓰고 15년, 14년에서 15년을 모아야 서울에 있는 집을 한 채 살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 젊은이들이 지금 취업난이 보통 심각한 게 아닙니다. 장기화된 취업난이 이어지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빈부격차가 심해지죠. 자산 격차 확대 속에서 이 젊은 층들이 기회의 사다리가 끊어졌다는 인식이 강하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또 기존 정치 담론이 이러한 문제에 충분한 해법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민주당을 포함한 진보 진영에 대한 실망이 적지 않다는 분석도 담겼습니다. BBC는 일부 청년들이 민주당이 과거 강조해온 공정과 개혁의 이미지를 잃고 진영 논리와 특정 이념에 치우쳐 청년들의 목소리를 외면하고 있다고 인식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청년층 내부에서는 정치적 무관심이 커지는 한편 다른 일부는 기존 진보 진영과 거리를 두고 보수적이거나 우경화된 시각으로 이동하고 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젊은이들 중에 진보 진영에 있는 젊은이들이 이제 보수적이 되거나 우경화된 시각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그 당시 왜 비상계엄을 했습니까? 그 더불어민주당 거대 야당의 국회 폐악질 아닙니까? 입법 쿠데타를 하고 탄핵을 남발하고 예산을 삭감하고 오로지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 방탄에 올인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부정선거의 진실규명, 그리고 대한민국에 암묵하고 있는 반국가 세력들을 척결하기 위해서 비상계엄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BBC는 이러한 흐름이 단순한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세대 간 정치 인식 변화의 한 단면일 수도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청년층이 더 이상 특정 정당을 당연한 선택지로 받아들이지 않으며 자유와 공정, 개인의 기회를 핵심 기준으로 정치와 사회를 재평가하고 있다는 것으로 보도를 했네요. BBC는 한국 청년들의 이러한 움직임이 향후 선거와 정치 지형 전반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기존 정치권이 청년 세대의 불만과 요구를 어떻게 수용하느냐에 따라 청년층의 정치 참여 방식과 방향 역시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여러분, 지금 젊은이들이 외치는 게 뭡니까? 이재명 내려오란 얘기 아닙니까? 왜? 지난 6.3 조기 대선은 부정선거였다는 겁니다. 이제 젊은이들이 알게 됐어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이제 대한민국도 부정선거 국제 카르텔의 한 부분으로서 오랜 기간 동안 부정선거를 해왔다는 것들을 젊은이들이 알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Stop the Steal을 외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젊은이들이 이런 그 기존 정치권에 대해서 불만을 토로하면서 이러한 집회를 열어서 자기들끼리 강연도 하고 서로 토론도 하는 것을 보면 대한민국 미래가 밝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전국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가면 갈수록 부정선거를 척결을 외치는 젊은이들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부정선거 진실이 규명돼서 이제 돌아오는 내년에 있을 6.3 지방선거, 공직선거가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가 이루어지기를 기대해보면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